우리는 살아가면서 이유 없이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몰려오는 순간을 자주 경험합니다. 누군가의 말투 하나 혹은 작은 실수 하나에도 마음이 요동칩니다. 왜 이렇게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날까? 나는 왜 이렇게 불안에 쉽게 흔들릴까? 스스로를 탓하며 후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특별한 사람이 겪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겪는 아주 보편적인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화와 불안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화와 불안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하소연을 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너무 쉽게 납니다. 누군가 조금만 무례하게 말하면 가슴 속에서 불길처럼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또 아무 이유도 없는데 괜히 불안하고 마음이 가라앉지를 않습니다. 참으려고 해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 다투기도 하고 나중에는 후회와 자책만 남습니다. 스승님, 도대체 왜 제 마음은 이렇게 불안정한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말을 가만히 들으시더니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물으셨습니다. 네가 손에 불씨를 쥔다면 누구의 손이 먼저 다치겠느냐? 제자는 잠시 멈칫하다가 곧 깨달은 듯 대답했습니다. 저의 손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화는 불과 같아서 남을 태우기 전에 먼저 나를 태운다. 그리고 불안은 바람과 같아서 내 마음을 끊임없이 흔들어 놓는다. 그러나 불과 바람은 본래 나쁜 것이 아니다. 불은 따뜻함을 주고 바람은 시원함을 준다. 다만 그것을 어리석게 다루면 고통이 되고 지혜롭게 다루면 이로움이 되느니라. 우리가 화를 내는 것은 사실 외부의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말과 행동은 단지 자극일 뿐, 그 자극에 반응하여 화가 일어나는 것은 내 안에서입니다. 즉, 화는 타인이 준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일으킨 불씨입니다. 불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앞날을 알 수 없다는 두려움, 과거의 상처가 다시 반복될까 하는 걱정, 그 모든 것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입니다. 부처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잘 다스린 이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마음을 방일한 이는 스스로 고통을 키운다.
화를 내는 순간 우리는 남을 벌하기보다 먼저 자신을 태웁니다. 불안에 휘둘리는 순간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기보다 현재를 소모해버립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화와 불안이 올라올 때 그것을 억누르거나 거부하지 않고 지혜롭게 바라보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몇 가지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첫째, 호흡에 머무르기. 화가 치밀 때 즉시 말하거나 행동하지 말고 우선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내 가슴 속의 불길이 차츰 가라앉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마치 불이 꺼지듯 화도 서서히 사그라듭니다. 둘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불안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아, 지금 내 안에 불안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십시오. 그 순간 불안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구름이 흘러가듯, 바람이 불다 사라지듯 불안도 잠시 머물다 흘러갑니다. 셋째, 무상을 기억하기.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오늘의 화도 지금의 불안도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 진리를 기억하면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여기서 잠시 눈을 감고 짧은 호흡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코끝으로 들어오는 숨을 느껴보십시오. 숨이 들어올 때 들숨이라고 알아차리고 숨이 나갈 때 날숨이라고 알아차립니다. 화가 떠오른다면 지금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십시오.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온다면 지금 불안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바라보십시오. 억누르지 말고 쫓아내려 하지도 말고 그저 그 모습을 바라만 보십시오. 잠시 그렇게 호흡을 따라가다 보면 화도 불안도 언젠가 사그라지고 고요한 마음이 드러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내 마음의 불길과 바람을 잘 다스린다면 우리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마음의 화와 불안을 조금 더 지혜롭게 바라보고 다스리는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새겨 보십시오. 화는 불과 같고 불안은 바람과 같다. 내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삶은 지옥이 되기도 하고 낙원이 되기도 한다.